리스 렌트 리스 승계 부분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고요. 리스를 하시려는 분, 렌트를 하시는 분, 승계를 하시려는 분들이 많아서 이 모든 부분을 하나에 담고자 하니까 참 복잡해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카페를 다시 열었습니다. 오늘 카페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카페 클릭하시면은요, 자동차 리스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카페명입니다. 오시면은 이렇게 카페가 나옵니다. 네이버 카페에다가 했습니다. 여기에서 첫 번째 중요한 점은 누구든 자동차 리스, 렌탈, 승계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질문을 해주시면 영상 답변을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예, 뭐 가능하면은 그날 그날 답변을 드려 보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좋은 질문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고요. 두 번째는 후차주라고 해서 리스 승계 서비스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뒤에 거는 과거의 자료고요. 여기서부터 업데이트가 되는데요. 요거는 샘플 데이터니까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를 해 가겠습니다. 샘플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이거는 네이버에서 제공되는 플랫폼이고요. 플랫폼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GV70 54만 1,000원에 구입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쭉 내려보시면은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원본 계약을 이렇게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취득 원가, 미상환 금액까지 몇 개월 차 지나고 있는 것까지 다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조건일 때 현재 중고자동차 가격이 2,700입니다. 그래서 후차주는 2,700에 내가 이 차를 구입해도 좋을까 나쁠까 고민해 보시고 괜찮다 그러면 승계를 받으시면 될 수 있도록 금융 부분을 다 분석을 해서 중고자동차 가격을 알려드리는 아주 최첨단 시스템을 저희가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고요. 클릭하시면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필요하시면 여기에 이름하고 전화번호하고 개인정보 동의를 클릭하신 다음에 상담하기 누르시면은요, 차량에 대한 세부 내역, 사고 유무, 가치 평가 뭐 등등의 필요한 자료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리스 조건들, 이런 모든 부분을 담당 전문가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선택을 받고 승계를 진행시켜 드리도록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이게 후차주입니다.
후차죠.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고요. 요거는 리스입니다. 렌트는 저희가 아직 승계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법적 모호성이 좀 있습니다. 렌트를 소유할 수 있는 자격은 렌트 회사뿐입니다. 따라서 렌트 이용자가 승계를 받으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법적인 논란이 조금 생깁니다. 렌트 이용자는 자산을 가지거나 가질 수 있는 권리가 없거든요. 렌탈 회사만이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승계가 성립하느냐 안 하느냐, 또 성립했더라도 사후에 리스크가 있느냐 없느냐를 놓고 봤을 때 세무상의 리스크가 좀 있어서 저희는 그 부분이 해결될 때까지 렌트 승계는 하지 않습니다. 리스 승계만 취급을 하고 있고요. 렌트 회사도 이러한 부분을 세세하게 살펴서 지금 성행하고 있는 렌트의 구조상으로 보완을 해야 될 점을 빠르게 찾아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바로 출고 장기 렌트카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업데이트 되어 있습니다. 계속 업데이트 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클릭해 보겠습니다. K8 2.5T 시그니처를 소개하고 있고요. 58만 9천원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역시 이 부분은 네이버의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 모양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외관하고 내부만 보여드리고 있고요. 상세 내용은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K8 블랙 블랙의 차, 그러니까 내장, 외장, 외장, 내장이 전부 다 블랙이네요. 3만 킬로 60개월 사업자 기준으로 4,857만원 되는 차고요. 이러한 그 옵션이 들어가 있는 상태로 주문된 차가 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60개월 보증금 0일 때 68만 2천원, 40%일 때 58만 9천원에 사용하실 수가 있고, 저희 아메리카 리스에서 200만 캡을 적립해서 타이어, 배터리, 엔진 오일 등 정비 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해 드립니다. 이 서비스는 렌트 회사하고 무관합니다. 아메리카 렌트에서 제공해 드리는 특별한 서비스입니다.
그러면 안 주면 어떻게 하느냐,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렇게 시장에서 불신이 팽배해 있는 것 같습니다. 신뢰를 하셔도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KA 4857만원 견적을 다른 데서 한번 받아보세요. 받아보시면은 60개월 무보증으로 했을 때 썬팅 블랙박스까지 다 장착이 된 겁니다. 보험까지도 포함이 된 겁니다. 자동차 세금도 물론이고요. 부가세도 포함된 겁니다. 68만 2천원 보다 싼지 비싼지를 한번 보세요. 68만 2천원보다 저렴한 곳은 단 한 곳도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시장에서 말하는 그대로 제로피입니다. 무수수료입니다. 수수료가 없는 상태예요. 거기다가 대리점 출고가 아닙니다. 직판 출고다 보니까 할인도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68만 2천원의 계약을 하고 서비스를 단 1원도 안 받았다 하더라도 매우 저렴한 상태일 겁니다. 직접 소비자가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영업하신 분들도 머리가 좀 아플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면은요. 저는 있는 그대로 계약을 해서 제공을 해 드리거든요. 거기에다가 200만 포인트를 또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200만 포인트를 설사 못 받았다 하더라도 내가 손해볼 건 하나도 없잖아요. 왜냐하면 시장에서 저렴했기 때문에 저희를 선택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계약은 렌탈 회사와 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이행이 된단 말이죠. 거기에다가 서비스까지 받으면 좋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런 것들은 기술입니다. 그냥 해보려고 해도 잘 안 될 겁니다. 이렇게 서비스를 저희는 제공해 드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리스 전차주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리스 전차주 설명은 여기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메뉴가 있습니다. 그죠? 전차주 등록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내가 약정한 내용을 쭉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등록을 하신 다음에 여기에 상담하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분석을 해드립니다. 어떻게 나오냐면은 샘플로 등록을 해놨고요. 나중에 본인이 등록한 거는 본인 차량의 번호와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면 항상 조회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G80의 경우입니다. 60개월 사용했고 24개월 차입니다. 예, 95만원씩 리스료 납부하고 있고요. 상환이나 반환이나 승계할 경우에 손익 이렇게 정산을 하면 된답니다.
그런데 자동차 가격이 5천이 아니라 6천으로 시장에서 형성이 된다면 수정해서 다시 보기를 클릭하면 정상 금액이 또 이렇게 따라서 변합니다. 예를 들어서 60개월이 아니라 50개월까지 갔다라고 보시죠. 그러면 다시 보기 클릭하면은 숫자가 바뀌는데요. 중고 자동차 가격이 3,800인데 3천만 원 형성되고 있더라. 이렇게 수정을 해서 다시 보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100만 원 정도 더 보증금을 환수하는 수준에 나와 있네요. 1200 중에서 1100은 손해가 있겠네요. 그죠? 뭐 요렇게 바로바로 분석해서 중고 자동차 거래 금액만 가지고 리스 승계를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리스 계약했다. 오늘 계약했다. 그냥 오늘이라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내가 언제 바꿔 타는 게 좋은지 오셔가지고 조회 한 번씩 하고 가셔도 되고요. 또 구차를 다 그냥 내가 손익분기점에 도달했을 때 알고 싶다 그러면은 전담 매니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손익분기점이 오는 개월에 말씀을 드릴 겁니다. 교체 시기가 돌아왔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 기간이 36개월이든 48개월이든 빠르게 승계자를 찾아서 교체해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차주는 조금 전에 봤고요. 그 다음에 영상 답변도 위에서 설명드렸고요. 예, 창업 교육도 있습니다. 창업 교육도 교육을 하시면은 1년간 관리자 페이지를 무료로 드립니다. 홈페이지를 제공해 드린다는 얘기입니다. 홈페이지는 여기 보셨잖아요. 각자 도메인으로 해서 내 홈페이지처럼 운영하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요. 교육비 내신 분에 한해서 1년간 무료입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어떻게 하느냐? 내년에 또 교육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리스 렌탈 영업하시면서 비싼 돈 주고 홈페이지 만들고 뭐 이러는 비용을 줄이시고 그만큼 그 돈으로 광고를 하시면 훨씬 더 유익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홍보용 홈페이지 만드는데도 200, 300만 원 들어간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승계 시스템처럼 이렇게 갖춰진 시스템은 이 하나 개발하는데도 몇억 들어갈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아주 단순하잖아요. 그죠? 단순한데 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가장 어려운 게 이 미상환 금액 구하는 거거든요. 미상환 금액을 이 상태로 구하려면 어떻게 해요? 이 수익률을 찾아내야 되잖아요. 그죠? 수익률을 주고 계산해라 그래도 잘 안 되는데 수익률을 찾아내라 그러면은 이거는 정말 고난이도 작업이거든요.
저는 이제 전산하고 재무를 같이 하다 보니까 쉽게 만들어진 거는 사실입니다만은 리스 회사가 이러한 시스템을 만든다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전산 디자인까지 한 네다섯 명 갖다 붙을 겁니다. 그 다음에 재무 담당자 두세 명 붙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잘 안 돼요. 계산이다 보니까요. 그래서 한 네다섯 명 팀을 뭐 많게는 10명 정도 팀을 구성해서 쭉 만드시잖아요. 그러면 합치가 잘 안 돼요. 그러면 생각들이 다 달라요. 그럼 시스템이 이상하게 나와요. 결과가 안 나와요. 예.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중고 시세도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금융시장만 있는 게 아니라 중고자동차 시장까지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중고 가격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를 제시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는 안 보이지만 뒷단에 감가하고 그 중고자동차 변동 추이하고 다 보이거든요. 관리자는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다 만들어내려면 시스템 이거 아무나 못합니다. 네. 그런 어마어마한 시스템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소비자가 직접 이렇게 입력하고 소비자 직접 보실 수 있도록 공개를 해 놓은 거예요. 무료입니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여기죠. 창업교육 있고요. 팟캐스트, 이거는 유튜브로 가셔서 리스에 대한 교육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모두 재생을 클릭하시면 순서대로 지루하실까봐 2분, 3분짜리로 잘라서 만들어 놓은 거니까요. 쭉 시간 될 때 한 번씩 들어보시면 돼요. 저는 뭐 탤런트도 아니고 배우도 아니기 때문에 제 얼굴 보고 공부하지 마시고요. 그 실질을 보고 공부하시면은 아마 큰 돈을 벌고 도움이 되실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영상 서비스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카페 가입은 뭐 누구나 클릭만 하면은 카페 가입이 되고요. 가입된 회원들에게 내용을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꼭 카페 가입하신 다음에 보시고요. 영업을 하시겠다는 분들도 오셔도 좋고요. 리스가 필요하신 분들도 오셔도 좋고요. 렌트가 필요하신 분도 환영하고요. 그 다음에 리스 승계, 그러니까 전차주, 후차주 모두 환영합니다. 오시면 해결됩니다. 오시면은 시원하게 바로바로 답을 보고 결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카페가 열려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